라온이는 자란다. 어, 안 나오네?
동물 친구. 동물 친구들을 만나러 가볼까? 귀여워.
코! 코 끼는 줄 알았어, 라온이? 오, 코코코.
동물 친구 사슴. 안녕.
바나나 맛있어?
좋은 건 아니야.
자, 컬러쇼 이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자동차는 어떤 색이 나올까요? 빨강.
도구. 라온이 앉아. 저기 앉아. 여기 앉아, 의자에. 신발 벗자. 여기 앉아서 신발 벗자. 라온이 코. 엄마? 오, 장구. 라온아, 집에 가자. 라온아, 집에 가자. 집에 가자. 라온아, 집에 가자. 라온아, 이거 뭐야? 라온이 박수! 박수! <laughs> 라온아, 윙크! 윙크!
또이 또이. 한 번 더. 한 번 더.
응, 닦아. 옳지. 바닥도. 바닥에도 닦고.
맛있어, 라온이? 세차? 응. 어이구, 라온이. 세차도 잘하고. 응? 나 이제 돈 벌러 가도 되겠다, 라온아. 너 세차도 하고, 세차도 하고. 응? 응. 깨끗이, 깨끗이.
여기도 닦아. 라온이 여기도 닦아.
응.
옳지?
우와, 핸들도 깨끗이 닦고.
라온아 양말 줘, 양말. 양말, 거기 있네, 양말. 라온이 신는 양말 줘. 아니, 라온이 양말 줘, 양말. 거기 있네, 발 밑에. 아니, 신발 말고. 라온이 양말 줘. 양말 주세요. 알았어. 라온이 들어와. 그럼 들어와.
늘 나에게 솔직할 것을, 언제까지나 변함없을 것을.
라온아, 자동차 고쳐요?
엄마 써봐. 짠! 라온이는? 우와. <laughs>